살펴보는 이 시편은 흐름상 조금 이상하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는 새벽기도 시간에 시편 120편부터 시작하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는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 총 15편에 이르러 성전에 올라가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찬송하던 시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 곳에 흩어 살아가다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 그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며 성전에 올라가며 이 시편들을 불렀습니다. 흩어져 살면서 어떤 이들은 마음의 힘듦과 또 어떤 이들은 육신의 힘듦을 가지고 나오기도 했습니다. 반면에 또 어떤 이들은 즐거움과 기쁨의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에 나오며 찬송했다라는 겁니다. 제각기 다른 마음으로 가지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만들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찬송을 시작할 때에는 처음에는 자신이 가지고 왔던 여러 가지 마음들이 있었을 겁니다. 마음이 힘들지만 입술로는 찬양을 따라 불렀을 겁니다. 몸이 힘들지만 그래도 입술을 열어서 함께 찬송을 했을 겁니다. 또 어떤 이들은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곧장 하나님을 찬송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제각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그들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가 되게 만들어 가셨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한 편이 있는 것이 아니라 15편이나 있으며 그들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노래의 가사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성전에 다 오를 즈음에 불렀던 찬송이 시편 133편입니다. 여기에 첫 구절이 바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름, 그 은혜를 부어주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가 된 모습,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한 마음, 한 연합이 되었다라는 것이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가를 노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연합된 모습이 아름다워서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가 될 수 있었던 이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었던 단 한 가지의 이유, 선하시고 의로우시며 인자하신 하나님 때문에 그들의 연합이 아름답다, 그리고 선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마지막인 134편에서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제와 오늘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갈 때에만 열심히 찬송했다라고 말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올라올 때 찬양을 많이 했으니까 이제 우리가 숨 좀 고르자라고 하면서 찬양을 그쳤다라는 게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끝이 나고도 그 성전에 도착하고 나서 더욱더 하나님을 향해 찬송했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시편 135편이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을 맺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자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자라고 말하며 그 끝이 하나님을 찬양하자라고 끝을 맺고 있다라는 거죠. 이뿐 아니라 이어지는 시편 136편에서도 찬양 인도자와 회중들이 합창을 통하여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올라가며 하나님을 찬송하자, 하나님을 찬양하자라고 했고, 그 성전에 모이고 나서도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자라는 고백을 이어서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을 보니 전혀 다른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먼저 1절을 보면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통하여서 시편 기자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성전이 약탈당하고 무너졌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성전은 건물의 의미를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이며 하나님과 만나는 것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다라는 그 의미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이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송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지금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전은 파괴되었고 함께 찬양하던 이들 중 몇몇은 죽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바벨론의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모여 하나님을 찬송하다가 갑작스럽게 바벨론에 끌려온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늘 찬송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찬송한 것이 아니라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두지 않고 세상을 두며 다른 것들을 향하여서 눈을 돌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그들의 중심을 바로잡고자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마음에는 늘 세상을 향하여 두고 있으며 입술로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이상 그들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 하나님과 풍성한 교제를 누리지 않고 단지 입술에 있는 찬양만 있다라는 것입니다. 입술로만 찬양하고 곧 바로 자신의 삶으로 돌아갔다라는 겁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둘로 나누십니다. 또 그 중에 북이스라엘이 먼저 무너지게 만듭니다. 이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이 넘어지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다시금 돌이켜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북이스라엘이 넘어지는 모습을 보고도 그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바벨론에 넘기기까지도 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노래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롱거리로 바뀌고 있는 것을 오늘 시편 본문에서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 벌을 내리시고 그들에게 다시금 깨달을 수 있도록 하신 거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보다 더 깊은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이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주변 나라들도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주변 나라들은 하나님이 아닌 여러 우상들을 섬기며 그 우상들이 자신들에게 힘을 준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스라엘을 무너뜨렸다라는 것은 하나님보다 자신들이 섬기는 우상이 더 강한 신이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기 위하여서 이 치욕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하나님의 행하신 모든 놀라운 일들을 찬송했던 그 노래가 이방인들의 유흥거리가 되는 것을 허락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왜 이러한 것들을 허락하고 계십니까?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기 위하여서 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중심을 돌이키기 위하여서 이러한 모든 일들을 지금 허락하고 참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저 입술에서만 나오는 찬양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중심에서 나오는 찬양을 받고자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기록하셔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중심을 확인해 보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중심은 어떠한가에 대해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점검하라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고 말은 하지만 그 속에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것은 아닌가에 대해서 점검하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나를 점검하고 또 우리 교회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 이를 분명하게 점검해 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저는 꽤 오랫동안 이 시편을 함께 묵상하고 또 나누고 있습니다. 작년 초부터 오늘까지 시편 1편부터 시작해서 시편 137편까지 이 시편들을 하나하나씩 묵상하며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 시편들을 묵상하는 가운데 저는 시편 133편이 오늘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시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시편 133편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교회의 모습이 선하고 아름다운 것은 외적인 모습이나 성도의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며 함께 찬송하며 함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누리는 것에서 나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신약에 나오는 초대 교회도 마찬가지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힘씀에 따라서 함께 떡을 떼며 함께 음식을 나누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함께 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늘 하나님을 찬미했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교회가 다른 큰 일들을 한 것이 아니라 함께 모여 마음을 같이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해보자라고 말하면서 으쌰으쌰 하는 것이 한 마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한 마음이 되게 해 주셔야지만이 교회가 한 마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 마음이 되고자 하는 것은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한 가지의 목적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함입니다. 저는 이러한 모습이 우리 교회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로 인하여서 교회가 많이 어렵고 또한 여러 사람들의 생각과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듣고 있습니다. 이럴 때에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여러 가지 말들을 늘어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더욱더 한 마음이 되기 위하여 더욱 기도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우리가 다른 것을 위하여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는가, 또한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이 시점에 다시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들을 통하여서 오직 하나님을 위하여 존재하는 교회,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라는 사실을 더욱더 분명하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생각에, 사람들의 말에 여러 가지 생각들을 덧붙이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세상 가운데서 이러한 시절에 더욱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굳게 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들을 바라며 다른 것들을 생각하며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더욱더 한 마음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을 향하여 힘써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개인의 생각들을 다 내려놓으며 오로지 하나님께 그 뜻을 구하며 하나님을 향하여서 함께 달려가며 우리 성도의 교제가 또한 성도의 연합이 하나님을 통하여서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갖추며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함께 힘써 즐거워하며 찬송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